상대를 압박하는 전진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타석의 하주석 초구를 맞습니다. 초구 스퀴즈를 냅니다.
야, 초구네요.
스퀴즈입니다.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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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종료. 스퀴즈를 결국 성공시키는 하주석, 삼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인 하주석, 경기 종료.
작전의 지시를 내리는 한용덕 감독 대행이나 그리고 이거를 성공시킨 하주석 선수나 네, 쉽지 않은 결단이었는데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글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 만루였기 때문에 스퀴즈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생각을 했는데, 이야, 잘 됐네요.
그리고 하주석 선수가 번트를 잘 댔어요. 네.
예.
삼루수가 완전히 코앞에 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힘 조절이 완벽했네요.
야, 정말 허를 이건 찔렀다고 봐야 되겠어.
자, 정말 예상치 못한 마지막에 스퀴즈 작전이었습니다.
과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하주석 선수 스퀴즈가 성공이 되면서 점수 오 대 사로 한화 이글스가 승리를 거둡니다. 들리세요? 하주석 선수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예, 하주석 선수 오늘의 선수 선정된 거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이 상대가 압박을 하고 있었고 만루 상황이었기 때문에 스퀴즈 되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 작전이 있었습니까?
네.
어땠습니까?
아, 저도 초구에 스퀴즈 사인 나올 줄 몰랐는데요. 감독님께서 초구부터 내가지고 저도 압박이 들어와서 조금 부담이 있었는데 그래도 스퀴즈는 그냥 안에만 넣으면 된다는 생각이니까 이렇게 좀 마음이 그나마 편했던 것 같아요.
아니, 질문할 걸 미리 다 답하면 어떡해요?
<laughs> 예.
<laughs> 참 고졸 신인답지 않게 아주 침착한 그런 결정적인 번트를 성공을 시켜줬는데요. 어, 상대가 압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방향까지도 생각을 했었어요.
솔직히 방향보다는 초구에 저한테 거의 직구를 던질 거라 생각했는데요. 들어오기 전에 타석에서는. 그래서 그냥 저는 코스보다는 그냥 피처 앞에 그냥 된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선발 출장이 잦아지면서 본인이 점점점 이 프로에 대한 적응을 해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본인 자신은 어떻게 느끼세요?
시즌 초반에 일 군, 이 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는 솔직히 일 군에서 변화구 대처 능력도 그랬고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요즘엔 계속 경기에 나가다 보니까 그래도 많이 타격에서나 주루에서나 수비에서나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좀 이루수로 출전을 했습니다. 하주석 선수 개인적으로는 뭐 수비 위치 뭘 좀 가릴 상황은 사실은 <laughs> 아닙니다만은 개인적으로 유격수 쪽이나 아, 아니면은 저 이루 쪽 어느 쪽이 좀 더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까?
저는 뭐 유격수든 이루수든 삼루수든 뭐 그렇게 가리진, 가릴 입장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특별히 어렵거나 그런 것보단 그래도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봤던 게 유격수기 때문에 제일 가장 편한 거는 마음적으로 편한 거는 유격수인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경기를 좀 되짚어 보면은요. 자, 첫 타점을 득점을 올리는 순간 그 짜릿한 손맛을 봤고요. 그러면서 하적수, 아, 하주석 선수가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상당한 자신감이 엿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때리 이 본인이 타석에서 자신의 스윙을 할 때와 그렇지 못할 때와 어떤 경기를 풀어나가는 본인 자신의 느낌은 어때요?
뭐 저는 요즘에는 초구부터 과감하게 치려고 하고 김용달 코치님이나 한용덕 감독님께서 그렇게 삼진 먹어도 좋으니까 자기 스윙을 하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요. 뭐 그렇게 부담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도 지금 마음이 편해서 좋은 스윙이 그나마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주석 선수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시즌 마무리 어떻게 하고 싶고 또 이제 겨울 동안에 또 하주석 선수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겨울 내내 어떤 준비를 하고 싶은지 마지막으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타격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디펜스가 우선이기 때문에 아직 그래도 선배님들한테 배우면서 하고 있는데 코치님들이나 뭐 근데 선배님들 말씀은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선배님들을 보니까. 그래서 타격도 타격인데 수비를 우선으로 해서 그렇게 캠프를 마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신 있죠?
네, 자신 있습니다.
예, 자신의 모습 항상 보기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하주석 선수 오늘 선수 경기 승리로 이끈 것 축하드리겠고요. 그리고 저 그 옆에 에, 오늘 하주석 선수의 사인을 좀 받겠습니다. 이 하주석 선수의 사인을 멋지게 좀 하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나저나 수훈 선수 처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예.
인터뷰도 처음이죠?
네, 인터뷰 처음이에요.
어, 잘하는데요?
아, 이, 저, 우리 케이비에스엔의 이 아름다운 여자 아나운서하고 인터뷰를 못해서 좀 아쉽겠습니다.
너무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조금 아직.
조금 아쉽다. <laughs> 조금 아쉽다는데.
<laughs> 다음에 또 잘하면은 저기 우리 윤태진 아나운서, 정인영 아나운서가 또 인터뷰 나갈 겁니다.
그 사인 좀 부탁할게요.
사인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어디, 여기다 하면 돼요?
예, 예. 에, 이 사인은, 이 하주석 선수의 사인은 케이비에스엔 아나운서 블로그에서 여러분 받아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주석 선수의 사인 처음 보는군요. 예.
네, 그리고 옆에 그 팔찌도 있네요.
팔찌도 하주, 저 하주석 선수께 선물로, 오늘의 선수 팔찌 하주석 선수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보면 주던데.
예?
아, 이거 보면 주던데, <laughs> 옆에서 누가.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아 이거 굉장히 서운한가 보네. 하주석 선수가 오늘 오늘은 그냥 셀프로 그냥 진행이 되는 겁니다. 예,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음에 하주석 선수 잘하면 우리 정인영 아나운서, 윤태진 아나운서 꼭 하주석 선수 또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오늘 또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